한국전쟁 당시 억울하게 목숨을 잃은 민간인들이 전국적으로 많은데요. 대전 산내 골령골에도 약 7천 명의 민간인이 학살당한 뼈아픈 역사를 품고 있습니다. 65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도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고 가족을 잃은 유가족의 상처 또한 제대로 치유되지 않고 있는데요. 이런 이유로 지난달 말 일주일간 시민단체와 전국에 뜻이 있는 사람들이 주축이 돼서 유해 발굴에 나섰습니다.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.
우리 아버지 빨갱이 자식이라고 그래갖고 어린애들 둘 데리고 평생 이혼하고 혼자 살았어요. 지금까지.
우리 유골 개인 유족회에서도 할 수 없는 거고 국가가 빨리빨리 해서 유골을 발굴해주고.
나는 억울하게 죽는다. 내가 나라를 위해서 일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억울하게 죽는다 하면서 아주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는.
이 사건이 6.25 그때 당시 해외에 알려졌을 때 이거는 인민군이 한 일이라고 덮어 씌웠거든요. 그런 식으로 은폐하고 감추고 그랬단 말이에요. 그렇게 65년이 왔다고요. 근데 또한 이 유족분들은 관은 관대로 그렇게 은폐하고 이 유족분들은 그걸 드러내면은 어떤 불이익을 당하기 때문에 드러내지 못하고 사셨고요.
그 이후에서 한 7, 8, 9 내지 한 10여 구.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 5, 6구 정도, 그 다음에 그 밑에서 나온 거 주변에 이렇게 하면 한 10여 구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서 지금 한 7, 8구가 이렇게 쭉 이렇게 묻혀 있죠. 그래서 거의 한 최대 한 거의 29, 최소 한 15구 정도 현재 찾아진 걸로. 많이 부서지고 많이 삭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특히 습기를 먹고 있으면 이렇게 이게 뭐랄까 찐득찐득하면서 녹아서 이렇게 부서지거든요. 지금 그런 상태예요. 그래서 바깥에다 노출시켜서 저 바람을 좀 쐬서 습기를 좀 날려보내야지만 어느 정도 남아있지, 그렇지 않고 저렇게 다 부서지는 거예요. 이 안에서는 탄피가 나와야 할 이유가 없거든요. 사실은 바깥에서 사살하면 그 얘기는 뭐냐면 확인 사살했다는 거죠. 들어와서 살아있으면 또 쏘고 쏘고 그런 이제 정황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죠. 카빈하고 M1이 나오는 걸로 봐서 이제 M1은 주로 그 형무소 교도대라든지 군계통의 사람들이 썼을 거고, 카빈은 이제 군에서는 장교 이상, 그 다음에 주로 경찰이 썼기 때문에 아마 그 양대 그 군인과 경찰이 합동으로 여기서 처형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추정을 하는 거죠.
정말로 이후에다가 농사 짓는다고 생각하면은 저희들 참 마음이 아프고 정말 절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그런 것을 국가에서라든가 지방자치대 참 그 단체장들이 이것을 와서 좀 보고 느꼈으면 합니다.
일반적으로 대개 한 1000분의 1 정도 보통 그렇게 보거든요. 그 서로 일치하는 그게 확률이. 예. 근데 이제 실제 뭐 명단이 없는 게 굉장히 많으니까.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. 예. 뭐.
일반 지방자치단체 몇 군데에서 지금 이거 위령제를 하고 있는데.
여기가 경작지거든요. 여기서 농경생활을 한다는 게 경작을 계속 짓는다는 걸 보고 있을 수 없고요. 그리고 유해를 임시적으로라도 여기다가 안치를 컨테이너 박스에 저희가 둘 예정이거든요. 그러면 이 땅에 대해서 우리 유족들이 여기 소유주와 얘기할 내용이 아니라 저희가 시와 구청을 통해서 이거를 좀 처리해 달라.
산내 2차 유해 발굴은 일주일간에 걸쳐 진행되었지만 약 20구의 유해 수습에만 그쳤습니다. 아직도 골령골에는 억울하게 죽어간 영혼들이 어둡고 차가운 땅속에 묻혀 있습니다. 세상에 아무리 기억을 덮으려 해도 결코 은폐된 진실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진실을 잊지 않고 꾸준한 관심을 가지는 것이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의 영혼을 조금이나마 위로해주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시사플러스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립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